2번 해석해 볼게요. 그리고 나서 각각
네.
7개월 동안 참가자들이 기록했어요. 얼마나 많은 시간을 그들이 투자했는지. dedicate가 선생님이 헌신하다, 바치다 뜻이라고 얘기했잖아.
네.
그쵸?
네.
근데 여기선 투자했다라고 선생님이 해석했죠.
네.
그들의 활동에. 맞죠?
네. 아, 4번.
4번?
네.
4번이 왜 틀렸죠?
그걸로 해야 돼요. 그 D.
그렇죠. Dissimilar로 써줘야겠죠?
네.
왜?
예? 어.
앞에 dis를 붙여주면 돼요.
네.
왜 그런지 해석해보세요. 영재가 해보자, 영재가. But부터.
여기 but this was
어, but this was.
해석을 하라고? 하지만 이것은 오직 진지한 취미를 갖고 있을 때 뭐지, 비슷한 거?
그치.
이게 similar가 아니고 딴 거.
그들의 방금 dissimilar라고 얘기했잖아.
아, 네.
하지만 이것은 오직 어떨 때 그들의 직업과 다른 진지한 직업을 갖고 있을 때 그러하였다. 그죠? 그러면 this는 뭐야?
부정.
어?
네?
This는 뭐야?
앞에 붙은 this요.
어, but this 이것은 그러하였다라고 했잖아. 그럼 이것이 뭐냐고?
상승.
응?
증가한.
그치. 어떨 때?
취미가 다를 때.
취미와 다를 때야?
직업과 취미.
그 내용보다는 시간을 더 오래 썼을 때, 그죠?
네.
여가 활동을 하는데 그럴 때 효능감이 증가하였어. 근데 이것은 어떨 때? 직업과 다를 때 그러하였다. 그죠?
저희는 가고.
네. 이거 해와요? 네.
그리고 좀 보내, 이거 풀이 보내줄 테니까 다 듣고.
네.
39번 기억나? 영재? 풀어봐.
안녕히 계세요.
일치하지 않은 것은 몇 번?
4번이.
4번이 왜 틀렸을까?
이게 동시에 하는 게 아니고 이게 쉬는 거를 무대에 모으는 게 아니고 즉석으로.
즉석으로 한다고?
그러니까 뭐지? 이게 뭐 이게 아무튼 계획하고 하는 게 아니고.
얘가 어디에 있어? 몇 번째 줄? 거기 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줄 rather 보여? 어? 보여? Rather?
네.
오히려 그것은 일어난다. 어떻게? Randomly 별표. 무작위로 일어난다. 그죠? As the pattern of the player. 그 연주자들의 패턴이 converge upon 모아질 때 simultaneously rest 동시에 rest 쉬는 것으로. 그러면 여기서 틀린 게 뭐야? 틀린 단어가 뭐야?
의도대로.
그렇지. 의도대로가 아니라 뭐로지?
랜덤.
무작위로 일어난다. Randomly. 그죠? 한지 얼마 안 돼서 기억나지, 그지? 다음은 38번.
이거 잠깐만.
뭐가? 뭐가 잠깐만요.
일단 해보고.
어? 일단 주어진 문장 해석해봐.
해보고요. Some
해석, 해석.
몇몇 자원, 결정, 그리고 활동들은 important, 중요합니다. 그쵸? 매우 가치 있대요, 평균적으로. 반면 다른 것들은 중추적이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든다. 자, 좀 되게 애매하게 얘기했죠? 그치? 그러면 이제 좀 쉽게 얘기하려면 뭐가 나와야 돼? 예시가 나와야겠지. 그죠? 그럼 예시를 적절하게 든 게 몇 번일까? B죠, B. 그죠? Consider. 한번 생각해 보세요. How, 어떻게 두 가지 구성 요소, 차, 어? 그게 관련 있는지 소비자들의 구매 결정과 그 두 가지가 뭐야? 타이어와 인테리어죠?
인테리어.
자, 어떤 것이 더 평균적으로 더 가치를 줄까? 그것은 뭐다? 타이어다. 타이어는 어때?
안정과 성능 두 개 다 영향을.
그쵸. 필수적이지. 자동차의 이동 능력에. 그리고 영향을 주죠. 안정성과 뭐에? 퍼포먼스에. 그쵸? 이제 그 다음 뭐 나와야 돼?
C.
그렇지. C가 두 번째 나와야죠. 하지만 타이어는 일반적으로 영향을 미치진 않습니다. 뭐에?
선택.
그렇죠. 구매 결정에. 왜 그럴까?
그 다른 타이어도 다 안전하다고. 모든 타이어가 안전하다고.
그렇지. 안전 기준이 다 보증하고 있잖아. 그 타이어가 안전할 것이라고 믿을만 할 거라고. 그죠? 빵꾸 새 차 샀는데 빵꾸난 타이어로 쓰진 않겠지. 그죠? 근데 이제 인테리어, 그러니까 이제 인테리어의 다름, 차이, 즉 뭔가 사운드 시스템, 그다음에 뭐 스마트 기기 거치대, 그다음에 뭐 컵 홀더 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영향을 준대. 뭐에? 소비자들의 구매 결정에 영향을 줍니다. 됐어?
네.
마지막 A 해석해봐.
타이어가 없으면은 운전할 수 없지만 컵홀더나 전자기기
그러니까 거치대야 이게.
거치대
Portable technology dot 거치대.
없이는 운전할 수 있다. 인테리어는
하지만 인테리어 특징, 뭐 특징은 가지고 있다. 뭐를?
투명.
응? 분명히.
분명, 명확한.
Greater 더 큰 임팩트 영향을 가지고 있다. 구매 결정에. 그죠?
네.
그래서 우리말로 하자면 타이어는 어떻다? Important하고 인테리어 디자인은 pivotal 이게 뭐야? 중추적이다.